자, 오늘은 김종민님 표 순두부 열라면 만들어 볼 건데, 재료는 라면 그리고 순두부. 이게 하이라이트죠, 하이라이트. 바로 가볼게요. 바로 면 투입. 그 다음에 하이라이트, 제일 중요한 순두부. 이건데 즙처럼 짜있기 때문에 여기를 잘라야 되는 거, 이게 가장 중요해요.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, 바로 라면이 거의 다 끓어갈 때쯤에 마치 제일 중요한 뭔가 빠진 것처럼,
순두부 안 넣었다. 아, 아 깜빡했어.
아 맞다, 순두부. 자, 이러면 완성. 끝. 김종민님 표 순두부 열라면 완성. 순두부 열라면 맛이 어떤 맛인지 진짜 너무 궁금했었거든요. 이렇게 보면 순두부찌개 같아요. 국물도 이렇게. 와, 오 진짜 맛있는데요? 오, 생각보다 엄청 맛있다. 라면 바로 이 맛 아닙니까? 김치하고 이렇게. 라면에 순두부만 있으면 되니까 진짜 꼭 해드세요. 진짜 개강추. 방송에서 그랬잖아요. 고기가 메인인 줄 알았는데 라면이 메인이다. 엘에이 순두부집에서 순두부 먹는 느낌 맛이다. 극찬을 아끼지 않았잖아요. 아, 엘에이는 가보지 않았지만 엘에이에서 파는 그 순두부 맛이라고 하니까 이거면 뭐 엘에이 갔던 거랑 다름없겠죠?
안녕하세요.
아, 일단 밥까지 말아 먹으면 라면하고 순두부찌개 밥 말아 먹은 거 두 가지를 즐길 수 있으니까 꼭 좀 해보시길. 그럼 저는 오늘 맛있게 먹었고 다음에 또 다른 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이.